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최근, 뭐 최근이 아니라 한 이, 삼 년 전부터, 예, 한 이 년 전부터 저한테 어, 매일마다 끈질기게 문자를 보내시는 한 분 혹은 한 단체가 있습니다. 예. 뭐 문자의 내용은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제가 그 중에 한 문자를 한번 이렇게 적어왔, 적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늦지 않았습니다. 백만 원으로 천육백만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당신 주변엔 이렇게 벌은 사람들의 비법들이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손해봐왔던 주식 계좌를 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종류의 문자들이 매일 아침마다, 예, 매일 아침마다 저한테 꾸준히 오고 있는데요. 아무리 수신 거부를 해도 번호를 바꿔가면서 저한테 많이 보낼 때가 많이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런 문자가 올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주식 투자를 좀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쩌면 곰곰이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본인의 삶 가운데 작은 투자로 많은 열매를 맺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에 어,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문자가 매일 오시나요? 혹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그런 문자를 보면서 한번 해볼까? 내가 작은 노력으로 뭔가 큰 열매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어쩌면 사람들은 오늘날의 시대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들의 기준들은 오늘 본문에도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열매를 맺는 방식, 그리고 가장 확실한 방식이 어떤 물질적으로 혹은 사람들이 표현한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집이, 부동산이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이 열매 맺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고, 어쩌면 하나님 앞에 나와 열매를 구하면서도 그런 열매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렇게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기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의 삶을 누구나 다 갖고 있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열매 맺는 삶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좀 알아가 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오늘 읽은 우리 이 본문 말씀도 동일하게 저희 담임 목사님, 송태훈 목사님도 이 본문을 설명하시면서 그, 그날이란 이 단어를 좀 전치사구를 좀, 어, 집중적으로 보셨는데요. 사실 이 그날이라는 단어가, 어, 어떤 한 시점을 지칭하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오, 지금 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앞에 이야기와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들이 또한 중요하겠죠. 사실, 어, 마태복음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된 내용들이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을 단절시켜서 얘기하는 것들이 아니라 연속선상에서 이야기하고, 실제로 마태복음의 많은 책의 내용들도 그렇게 정리해서 볼 수 있습니다. 큰 마태복음의 범주 안에서 어제 본문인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본문을 우리가 좀 먼저 함께 봤으면 좋겠는데요. 어제 보셨으니까, 어, 다 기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예수님을 찾아온 어머니와 동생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사실, 어, 이 본문을 그냥 겉으로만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마치 어떤 육신의 정을 끊고 본인의 길을 걸어가는, 어, 독립투사와 같은 혹은 어떤 결연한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십이 장 사십육 절과 오십 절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따로 있었습니다. 오십 절에 이렇게 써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으로 아마 나올 겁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어, 예수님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오십 절에서 어떤 의도들이 잘 드러나죠. 사실 마태복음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새롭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어떠한 세상적인 관계로 맺어진 것들이 중요한 관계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곧 이 말 하나님의 나라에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들어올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상식적인 어떤 가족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롭게 형성된 새로운 공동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사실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와 로마 사회에 있었던 것처럼 가족으로 이루어진 아주 중요한 어떤 명예와 어떤, 어, 경제 시스템의 체제로서의 어떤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영역들이 새롭게 정의되어지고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어질 것이라고 사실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 관계, 가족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사실 마태복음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예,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 있죠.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의 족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족보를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예수님의 족보가 이렇게 형성되었구나. 그러한 당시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이 족보를 보면서 희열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분이 예수님이라고? 아, 아브라함부터 이어져 온 다윗 왕조의 그 명맥을 이어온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이분이 참 메시아구나라고 우리가 생각, 당시 유대인들은 생각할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얘기를 조금 더 확대해서 생각해보면 이 족보의 가장 처음에 나오는 인물이 사실은 아브라함인데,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별과 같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새로운 공동체가 사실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에서부터 담겨져 있었다는 거죠. 결국 마태복음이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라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전의 세상의 시스템과 세상의 상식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대로 움직일 새로운 세계를 사실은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서 설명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그 날은 그저 앞에 있는 내용과 연결짓는 그 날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이 우리가 마태복음, 마태복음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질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뿐만이 아니라 뒤에 나오는 비유들도 동일하게 십삼 장에 나오는 모든 비유들이 아마 뒤에 계신 목사님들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내용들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아마 찬찬히 보시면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 무엇이냐면 씨 뿌리는 비유를 했는데 십칠 절까지 끊었어요. 왜냐하면 십팔 절 이후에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어떤 해설들이 나와 있는데 그 해설은 내일 박성민 목사님한테 넘겨주고 있거든요. 바통을. 어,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우리가 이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서 가장 크게 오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씨 뿌리는 비유 자체에 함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씨 뿌리는 사람은 왜 이렇게 씨를 뿌렸지? 어떤 씨를 뿌렸을까? 어떤 작물이었을까?
이 작물이 어, 심겨져서 삼십 배, 어, 육십 배, 백 배가 하는 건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는 걸까? 어, 효율성을 가진 걸까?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런 것들에 함몰되지 않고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을 조금 더 폭넓게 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와 비유에 관한 이 제자들의 질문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본문을 통해서 사실 씨 뿌리는 어떤 행동이나 혹은 성경에서 다루고 있지 않는 세부적인 디테일한 항목들에 우리가 집중하기보다 비유란 것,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셨고 비유가 누군가에게는 열려져 있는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감춰져 있는지에 대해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해서 사실 예수님은 말씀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늘 본문을 조금 어, 씨 뿌리는 비유를 내려놓고, 왜냐하면 씨 뿌리는 비유는 내일 해석할 거니까 내려놓고 이 비유와 하나님 나라에 집중해서 오늘 본문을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중에요. 어, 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비유로 말씀하신지 묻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본문이 사실은 마태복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 사 장과 누가복음 팔 장에도 공관복음에도 동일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과 누가복음 팔 장 구 절은 사실 마태복음과 다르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이 비유를 풀어달라라고 예수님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비유가 궁금하니까 이 비유를 알 수 있게 이야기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에선 마치 제자들이 이 비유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제가 십 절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나이까? 왜 그들에게 비유로 이야기했는지, 마치 비유는 나만의 특권인데 왜 그들에게 비유를 말했는지 물어보는 것처럼 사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과 별반 차이 없는 내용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 결국엔 비유를 푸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또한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이 비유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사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있는 상황들과 제자들은 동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예수님께서는 어, 마, 마가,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을 이렇게 기록하신 이유가 이 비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들이 있고, 결국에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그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 우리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실 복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는 어, 계속적인 저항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대부분의 내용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은 사실 예수님이 대부분 저항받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인정을 받기도 했지만 바리새인들과 세인들에게 저항받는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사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이 그들에게 구원을 선사해 줄 메시아라면, 그리고 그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다윗 왕조의 후, 왕조의 후손이라면, 그리고 그들의 인생과 삶을 새롭게 전혀 바꿀 하나님 나라를 그들에게 보여줄 어, 존재라고 한다고 하면 사실은 환영을 받아야죠. 그러나 예수님은 언제나 저항만을 받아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십자가의 사건이죠. 예수님은 악의적으로 사람들을 대하지도 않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고 그들에게 진리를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사실 오늘 본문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다루고 있는데, 사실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어, 이 본문 속에선 이사야서에서 동일하지만 완악하다, 완악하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완악하다라는 표현이 요즘 저의 상태를 사실은 잘 나타내주는 단어인데요. 사실 이 히브리의 단어의 원래 뜻은 뭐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마음이 강팍해진다 그런 의미보단 사실은 살이 찐다, 지방이 늘어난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어떤 한 분이 저를 보고 웃으셨는데 <laughs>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네, 지방이 느, 느, 너무 두꺼워져서 어떤 감촉을 잘 느끼지 못하는 무딘 상태를 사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 예수님께, 왜 하나님께서 어, 이사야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이사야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표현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우리 이사야서의 이야기를 좀 들어가 먼저 생각해보면 그들이 왜 하나님에서 이렇게 완악하다고 표현을 받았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실제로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조금 더 우리식대로 표현하면 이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도 이렇게 어, 기준을 나눈 기준점들을 사실 이야기해 주는데요. 십 절과 십일 절에 그 이야기가 나, 나와 있는데 특히 십일 절에 그 이야기가 나, 나와져 있습니다. 이러한 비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대상들과 사람들이 제자들과 제자가 아닌 그들로 표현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속에 살아가는 제자들에 대해서 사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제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하나요? 오늘 복음서에 나와 있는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라고 표현하실까요? 예. 설령 제자들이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으로 이 제자들을 표현하실까요? 이 마태복음에서 제자를 표현하고 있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의미 있게 다루는 게 사실은 마태복음 사 장인데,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베드로와 안드, 안드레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어떤 과정들이 나타납니다. 제가 십구 절하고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어서 이십이 절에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사장에서 다루고 있는 제자를 부르고 있는 그 한 예수님의 그 기사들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 제자들이 많은 것들을 버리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십 절에서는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어부, 어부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또한 야고보와 요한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저 우리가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기엔 그물과 배와 아버지가 조금 딱히 필요하지 않으니까 버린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나 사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어부에게 있어서 배와 그물은 무엇이죠? 경제적인 기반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무엇이죠? 당시에는 이 가족의 어떤 구성원으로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냐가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누구의 아들이라고 표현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당시의 시대와 문화들은 이러한 명예를 얻는 방식들이 가정의 어떤 혈통을 통해서 이 사회적 지위를 부여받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예수님을 따라갔던 이 네 명의 제자들이 사실은 경제적인 기반과 사회적인 기반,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 장 십구 절, 십구 절에 보면은 이들에게 새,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해 주신 거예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무엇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라고 이야기하셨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셨죠. 사람을 낚는 어부에겐 배와 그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새로운 정체성과 새로운 삶의 방식들을 이야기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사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오 장에 나오는 이야기가 무엇이죠? 산상수훈입니다. 새롭게 살아가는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황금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많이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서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높은 곳에 올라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고 그들의 삶이 열매 맺는 사, 삶이고 그 열매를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어쩌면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는 그 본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좋은 마음밭을 가져서 정말 내가 열심히 살아가서 아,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갖는 것들이 우리의 삶의 목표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란 주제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제자의 삶이란 결국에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적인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마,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무엇을 따라가며 살아가고 있나요? 어떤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길 원하시나요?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포도원의 노래가 나오는데요. 어, 이 농부가 어, 뭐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알겠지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지만 농부가 극상품 포도를 심기 위해 땅에 돌도 모두 다 빼고 기경하고 포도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들포도가 나는 그 모습이 나타난 거죠. 마치 어쩌면 우리의 삶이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전혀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나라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음을 선사해 주셨고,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원리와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매 맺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어쩌면 우리에게 극상품의 포도나무에 포도를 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향한 그 생각과 마음들이 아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들포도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무엇을 해야죠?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제, 제자가 되기 위해선 무엇, 무엇을 해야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세상적인 기준들을 내려놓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맺을 수 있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삶이 이곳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헛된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이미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음을 가까이 하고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그 말씀대로 생각하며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